자, 1강 소수와 합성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소수라는 거는 뭘까? 소수라는 거는 1보다 큰 자연수 중 1은 포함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중 1과 자기 자신만 약수로 가지는 수야. 예시로 뭐가 있나 보자. 그러면은 5라는 수는 약수가 뭐가 있어? 1, 그리고 5. 1과 자기 자신만 있으니까 얘는 소수가 되겠고, 또 이런 수는 뭐가 있을까? 13 한번 봐볼까? 그러면은 13도 1과 13 말고는 약수가 없지. 그러니까 얘도 소수가 되겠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은 29 이런 애들도 1과 자기 자신만 약수로 가지니까 얘를 소수다라고 할 수 있겠다. 이것 말고도 더 많이 있겠지. 자, 그 다음 합성수 볼게요. 합성수 되게 간단해. 1보다 큰 자연수 중에 소수가 아니면 합성수야. 1보다 큰 자연수니까 1은 포함이야, 아니야? 아니야. 1은 포함이 아니고 그보다 큰 자연수 중에 소수 아니면 모두 합성수야. 그러면 우리 6이라는 거는 약수가 뭐가 있어? 약수가 1, 2, 3, 6. 1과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2랑 3도 있으니까 얘는 소수가 아니겠지. 그러면 얘는 뭐야? 합성수야. 또 뭐가 있을까? 10도 마찬가지로 약수가 2랑 5도 있기 때문에 그럴 거고, 24 이런 수들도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말고도 더 많이 있으니까 합성수라고 할 수 있겠지. 엄청 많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게 소수랑 합성수다. 뭐로 구분을 하는 거야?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만 있으면 소수, 그것 말고도 더 있으면 합성수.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야? 소수도 1보다 큰 자연수고 합성수도 1보다 큰 자연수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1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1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다. 1은 그냥 1이야. 그치? 자, 그 다음에 우리 소수를 한번 살펴보면, 놀라운 특징이 있는데 그게 바로 2는 소수 중 유일한 짝수이다. 소수 중 유일한 짝수야. 왜? 나머지 짝수들은 다 약수에 뭘 가지고 있지? 2를 가지고 있겠지. 몇 가지만 살펴볼까? 우리 4도, 6도, 8도 모두 약수에 뭐를 가지고 있어? 2를 약수로 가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짝수들은 모두 소수가 안 되게 되겠고, 뿅, 뿅, 뿅. 2만 유일하게 짝수인 소수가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1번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수 구하기야. 약수를 한번 구해보자. 9의 약수는 뭐가 있을까 살펴보니까 1, 3, 9가 있겠죠. 자, 그 다음 16의 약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4, 8, 16이 있겠지. 자, 그 다음 24의 약수 가보도록 할게요. 1, 2, 3, 4, 6, 8, 12, 24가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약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볼게. 자, 약수를 구하는 거는 1부터 시작해서 나누어 떨어지는 수들을 찾는데 언제부터 다 찾았다고 생각을 하면 되냐면 두 번 곱해서 그 수가 나오는 수 뭐가 있겠어? 우리 9일 때는 3이 두 번 곱하면은 9가 나오지. 그러면 이제 짝을 찾아주기만 하면 돼. 뭐 그 이전에 나온 애랑 곱해서 9가 되는 숫자를 찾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번에 16도 마찬가지야. 1, 2, 4까지 하면 4를 두 번 곱하면 16이 되지. 그러면 그때부터 1과 2의 짝만 찾아주면 돼. 2는 8과 곱하면 16이 되고 1은 16과 곱하면 16이 되겠지. 자, 그 다음 24는 1, 2, 3, 4 이런 식으로 쭉 찾아가다가 4랑 6을 곱하면 뭐가 돼? 24가 되지. 그러면 이때부터는 앞에 있는 1, 2, 3의 짝만 찾아주면 되는 거야. 3이랑 8 곱하면 24고 2랑 12 곱하면 24고 1이랑 24 곱하면 24가 되겠지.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놓치는 거 없이 정확하게 약수를 찾을 수 있겠다. 그럼 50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50을 해보면은 1 나누어 떨어지고 2 나누어 떨어지고 3이랑 4는 안 되고 5 나누어 떨어지고 6도 안 돼, 7도 안 돼, 8도 안 돼, 9도 안 돼. 그 다음은 뭐가 돼? 10이 되죠. 근데 5랑 10을 곱하면 50이 되니까 이제부터는 우리 짝만 찾아주면 돼. 2랑 곱해서 50이 되는 애는 25가 되겠고 그 다음 1이랑 곱해서 50이 되는 애는 50이 되겠죠. 그러면 모두 찾은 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우리 알아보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수를 나누는 여러 가지 방법.
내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 자연수는 1, 2, 3, 4, 5, 6, 7, 8 요렇게 나가는 거잖아. 그 중에서 우리 자연수를 어떤 집합별로 나눌 수가 있어. 우리 반의 애들도 남학생과 여학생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고, 또 뭐로도 나눌 수 있어? 생일이 1월인 사람, 2월인 사람, 3월인 사람 이렇게 쭉 나눠볼 수도 있겠지. 그 기준들을 알아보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뭐야? 홀수랑 짝수야. 홀수랑 짝수는 어떻게 될게? 홀수는 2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애들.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애들. 짝수는 2로 나누어 떨어지는 애들. 나누어 떨어지는 수. 요렇게 되겠죠. 아, 그래서 이것도 홀수랑 짝수로 나누는 한, 자연수를 나누는 한 방법이 되겠고, 그 다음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뭐야? 밑에 있는 요겁니다. 약수의 개수로 자연수를 나눠보는 거야. 약수의 개수가 한 개밖에 없어. 그 숫자는 뭐밖에 없어? 1밖에 없어. 왜? 나머지 숫자들은 다 1을 약수로 갖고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지니까 적어도 두 개 이상 가지게 되거든. 자, 그러면 약수가 두 개인, 자, 약수가 두 개인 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수가 두 개인 수는 2, 3, 5 등등등으로 가죠. 이러한 수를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소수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 약수가 세 개인 수, 세 개가 아니라 세 개 이상인 수지. 세 개 이상인 수는 소수가 아니고 1도 아닌 수니까 4, 6, 8, 9 땡땡땡 되겠고, 얘네들은 뭐라고 불러? 합성수라고 부르겠지. 합성수라고 부르겠죠. 아, 그래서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소수와 합성수는 자연수를 뭐를 기준으로 나누는 거다? 약수의 개수를 기준으로 나누는 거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에라토스테네스의 체 가보도록 할게. 우리 에라토스테네스라는 사람이 뭐를? 소수를 발견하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아, 그걸 한번 보도록 할게. 체라는 게 뭐야? 체라는 거는 약간 이렇게 조금 그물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막 털어내면 걸러지는 것들, 그런 거를 체라 그래. 뭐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돼서 막 요렇게 그물처럼 생기면은 이 구멍보다 작은 애들은 빠져나가고 이 구멍보다 큰 애들은 남아있겠지.
그래서 우리 소수들만 남기고 나머지 애들은 털어내는 거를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고 합니다. 방법 한번 보도록 하세요. 우리 일단 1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니까 지워주고요. 그 다음 2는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소수죠. 그러니까 2는 동그라미를 치고 그 다음에 2의 배수들, 2의 배수라는 거는 뭐야? 2를 약수로 갖는 수들이죠. 2의 배수들을 모두 삭제를 해줍니다. 그러면 짝수가 2를 제외한 모든 짝수가 없어지는 거 보이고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작은 수를 동그라미 칩니다. 3이죠. 그 다음에 뭐 3의 배수들을 모두 지워줍니다. 15, 18, 21, 24, 27, 30. 그 다음에 남은 가장 작은 수를 동그라미 치고 5의 배수를 모두 지워줍니다. 10, 15, 20, 25, 30. 그 다음으로 남은 7을 동그라미 치고 7의 배수를 모두 지워줍니다. 14, 21, 28. 그 다음으로 남은 11을 동그라미 치고 11의 배수 22 지워주고요. 그 다음으로 남은 13을 동그라미 치고 13의 배수 26 지워주고요. 그 다음으로 남은 17 동그라미 치고 이제부터는 배수가 30을 넘어가니까 남아있는 애들을 하나씩 동그라미를 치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 30 이하의 소수는 뭐가 있어? 2, 3, 5, 7, 11, 13, 17, 19, 23, 29가 있다. 우리 이 정도는 외워주자. 그리고 뭐를 우선 외워줄까? 개수를 한번 외워줄 거야. 자, 봐봐. 우리 1부터 10까지 얘는 소수가 몇 개가 있습니까? 4개가 있습니다. 2, 3, 5, 7 이라는 것까지 바로 나오면 좋지만 적어도 아, 4개 있어 라는 거는 알아둬야 되겠고, 그 다음 11부터 20까지 몇 개 있어? 4개가 있어. 11, 13, 17, 19가 있다. 그 다음 21부터 30까지는 몇 개가 있어? 2개가 있다. 그래서 11부터 10까지는 4개, 11부터 20까지 4개, 21부터 30까지 2개라는 거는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수를 구하고 소수인지 합성수인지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쪽에다가 약수 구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소수인지 아니면 합성수인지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수의 개수가 2개면 소수, 3개 이상이면 합성수가 되겠죠. 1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3의 약수는 1과 3이니까 소수가 되겠네. 그 다음 6의 약수는 1, 2, 3, 6이 되니까 4개죠. 3개 이상, 3개 이상이니까 합성수가 되겠고, 그 다음 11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으니 소수가 되겠고요. 20은 1, 2, 4, 5, 10, 20, 총 6개가 있네요. 그러면은 얘는 합성수가 되겠습니다. 25는 1, 5, 25로 3개 이상이니 합성수가 되겠고, 41은 1과 41, 자기 자신밖에 없으니까 소수가 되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한 가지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렇게 뭐가 있나 싶은 친구들이 있죠. 그럴 때는 1의 자리에 집중해서 곱해서 1이 나오는 대표적인 애들을 살펴보면 누가 있어? 3, 7에 21이 있지. 그럴 때는 13과 17의 배수인지를 한번 살펴봐야 돼. 오케이? 13과 17의 배수인지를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러는 거냐면 바로 17 곱하기 3을 하면 17 곱하기 3을 하면 51이 나오지. 51은 왠지 소수 같지만 얘는 뭐야? 3 곱하기 17이기 때문에 뭐로? 약수가 뭐가 돼? 1, 3, 17, 51이 되니까 얘는 합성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한 느낌 기억을 해 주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 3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OX 문제입니다. 1은 소수이다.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니까 X 되도록 하겠고요. 소수의 약수는 항상 두 개야. 당연하지. 소수가 뭔데? 약수가 두 개인 수잖아. 그러니까 5가 되겠고요. 소수는 모두 홀수야 라고 하면 누구 때문에 안 됩니까? 유일한 짝수 2 때문에 안 됩니다. 그 다음 10 이하의 자연수 중 소수는 몇 개? 4개라 그랬죠. 4개, 4개, 2개. 30까지는 개수는 외워두자. 4개, 4개, 2개. 자, 그래서 얘는 동그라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 개념 완성의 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에 가까운 소수가 A, 30보다 큰 수 중에 30에 가까운 합성수가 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지. 자, 20에 가까운 소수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우리 심심하니까 30까지의 소수들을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2, 3, 5, 7, 1에서 10까지는 4개라 그랬고, 그 다음 11부터 20까지도 4개였죠. 11, 13, 17, 19가 되겠고, 21부터 30까지는 몇 개? 2개라고 했습니다. 23, 29.
우리 주로 뭐가 나와? 3, 7, 9가 많이 나온다는 거. 1의 자리가. 그거 기억해주면 되겠고, 우리가 구하는 거는 20에 가장 가까운 애니까 19가 바로 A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 30보다 큰 수 중에 30에 가까운 합성수입니다. 30보다 큰 수 써보면 31, 32, 33 쭉쭉쭉 되겠고요. 이 중에서 31은 1과 자기 자신만 약수로 가지니까 소수가 되겠고, 32가 그 다음에 합성수가 되겠다. 그러면 30보다 큰 수 중에 가장 가까운 건 바로 32가 되겠네. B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A 더하기 B는 19 더하기 32가 될 테니 우리 51이 되겠다 라고 볼 수 있겠네. 이 51은 소수다 합성수다 합성수다. 왜? 17과 3이 들어가기 때문이죠. 자, 좋습니다. 우리 이렇게 해서 소수와 합성수 알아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